사사기 15장. 얼마 후 밀을 추수할 때 삼손은 새끼 염소 한 마리를 가지고 자기 신부를 찾아갔다. 그가 말했다. 내 아내를 보아야겠소. 아내의 침실을 알려주시오. 그러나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들이려고 하지 않았다. 그가 말했다. 나는 지금쯤이면 자네가 내 딸을 지독히 미워하리라 생각해서 그 아이를 신랑 들러리로 온 사람에게 주었네. 하지만 그 밑에 여동생이 더 예쁘니 그 애를 아내로 맞으면 어떻겠는가? 삼손이 말했다. 더는 못 참겠소. 이번에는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쳐부수어도 내 잘못이 아니오. 삼손은 나가서 여우 300마리를 잡았다. 그리고 한 쌍씩 꼬리를 서로 묶고 꼬리 사이에 횃불을 달았다. 그러고는 여우를 블레셋 사람의 무르익은 곡식밭에 풀어놓았다. 모든 것이 불타버렸다. 베어놓은 곡식단과 아직 베지 않은 곡식, 포도원과 올리브 과수원까지 불타버렸다. 블레셋 사람들이 말했다. 이게 누구의 짓이냐? 그들은 딤나 사람의 사위 삼손이 그의 장인이 신부를 빼앗아 신랑 들러리에게 준 것을 알고 이렇게 했다는 말을 들었다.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 여자와 아버지를 둘 다 불살라 죽였다. 그러자 삼손이 말했다. 너희가 이런 식이라면 맹세코 나도 너희에게 똑같이 되갚아 주겠다. 그러기 전에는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다. 그 말이 끝나자마자 삼손은 닥치는 대로 그들을 마구 찢어 죽였다. 엄청난 살육이었다. 그 후에 그는 에담 바위의 동굴로 내려가 그곳에 머물렀다. 블레셋 사람이 나와서 유다의 진을 치고 레히를 공격하려고 했다. 유다 사람들이 무엇 때문에 우리를 치러 올라온 것이오? 하고 묻자 그들은 우리는 삼손을 잡으러 왔소. 삼손이 우리에게 행한 대로 우리도 되갚아 주려고 그를 쫓고 있는 것이오. 하고 말했다. 유다 사람 세 개 부대가 에담 바위 동굴로 내려가 삼손에게 말했다. 블레셋 사람이 이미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 위에 군림하고 있는 것을 당신도 잘 알지 않소. 그런데도 당신이 사태를 더 악화시키고 있으니 어찌된 일이요? 그가 말했다. 앙갚음을 한 것이요. 그들이 내게 한 대로 내가 되갚아 준 것뿐이요. 그들이 말했다. 어쨌든 우리는 당신을 묶어 블레셋 사람에게 넘겨주려고 여기에 내려왔소. 삼손이 말했다. 나를 해치지 않겠다고만 약속하시오. 그들이 말했다. 약속하오. 우리는 그저 당신을 묶어 그들에게 넘겨줄 뿐 당신을 죽일 생각은 전혀 없소. 우리를 믿으시오. 곧이어 그들은 새 밧줄로 그를 묶어 바위에서 이끌고 올라갔다.
삼손이 레히에 다다르자 블레셋 사람이 승리의 함성을 지르며 그를 맞이했다. 그때 하나님의 영이 큰 능력으로 그에게 임하셨다. 그의 팔뚝 위에 밧줄이 마치 삼이 불에 타듯 떨어져 나가고 그의 손에서 끈이 벗겨졌다. 삼손은 마침 거기에 죽은 지 얼마 안 된 나귀의 턱뼈가 있는 것을 보고는 손을 뻗어 집어들고 그것으로 블레셋 사람들을 모조리 죽였다. 그러고 나서 말했다. 나귀의 턱뼈로 그들을 나귀 더미로 만들어버렸다. 나귀의 턱뼈로 부대를 모조리 다 죽여버렸다. 이렇게 외치고 나서 삼손은 턱뼈를 던져버렸다. 그는 그곳을 라맛 레히라고 불렀다. 삼손은 갑자기 목이 몹시 말랐다. 그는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주께서 주님의 종에게 이 큰 승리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를 목말라 죽게 하셔서 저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넘기시렵니까? 그러자 하나님께서 레히의 오목한 바위를 터뜨리셨다. 그곳에서 물이 솟아나와 삼손은 그 물을 마시고 기운을 되찾았다. 그가 다시 살아났다. 그래서 그곳을 엔학고레라고 불렀다. 그 샘은 오늘까지 레히에 그대로 있다. 삼손은 블레셋 사람이 다스리던 시대에 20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로 있었다. 16장. 삼손이 가사로 가서 한 창녀를 보고 그에게로 갔다. 삼손이 여기 있다는 소식이 퍼졌다. 사람들이 그곳을 에워싸고 동틀 무렵 그를 없애버리자 작정하고는 몰래 숨어들었다. 밤새 쥐죽은 듯 조용히 성문에서 그를 기다렸다. 삼손은 밤늦게까지 그 여자와 함께 자다가 일어나서 성문 양쪽 문짝과 두 기둥과 빗장까지 통째로 떼어내어 어깨에 메고는 헤브론 맞은편 언덕 꼭대기로 가져가 버렸다. 얼마 후에 삼손이 소렉 골짜기에 사는 한 여자와 사랑에 빠졌다. 여자의 이름은 들릴라였다. 블레셋 군주들이 그녀에게 접근하여 말했다. 그를 꾀어서 그 엄청난 힘이 어디서 나오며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를 결박해 꺾을 수 있는지 알아내거라. 그러면 우리가 각각 네게 은 100세겔씩을 주겠다. 들릴라가 삼손에게 물었다. 당신의 엄청난 힘이 어디서 나오는지 그 비밀을 말해주세요. 어떻게 하면 당신을 꼼짝 못하게 할 수 있는지 내게 말해주세요. 삼손이 그녀에게 말했다. 짐승의 마르지 않은 새 힘줄로 만든 활시위 7줄로 나를 묶으면 나도 여느 사람처럼 약해질 것이요.
블레셋 군주들이 마르지 않은 활시위 7줄을 가져다 주자 그녀는 그것으로 삼손을 묶었다. 사람들은 그녀의 방에 숨어 기다렸다. 그때 여자가 삼손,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을 잡으러 왔어요 하고 말했다. 그러자 삼손은 마치 실을 끊듯이 묶은 줄을 끊어버렸다. 그 힘의 근원은 여전히 비밀로 남았다. 들릴라가 말했다. 이봐요 삼손, 당신은 나를 놀렸군요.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자, 어떻게 하면 당신을 묶을 수 있는지 말해주세요. 삼손이 그녀에게 말했다. 한 번도 사용한 적 없는 새 밧줄로 나를 꽁꽁 묶으면 나도 여느 사람처럼 힘이 없어질 것이오. 그래서 들릴라는 새 밧줄을 구해서 그를 묶었다. 그러고는 삼손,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을 잡으러 왔어요 하고 소리쳤다. 그 사람들은 옆방에 숨어 있었다. 그는 팔뚝의 밧줄을 실을 끊듯이 끊어버렸다. 들릴라가 삼손에게 말했다. 당신은 아직도 거짓말로 나를 놀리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당신을 묶을 수 있는지 말해주세요. 삼손이 그녀에게 말했다. 7가닥으로 땋은 내 머리털을 베틀로 천에 짜 넣고 팽팽히 잡아당기면 나도 여느 다른 인간처럼 힘이 없어질 것이오. 들릴라는 그를 곤히 잠들게 하고는 7가닥으로 땋은 그의 머리털을 잡고서 베틀로 천에 짜 넣은 뒤에 팽팽히 잡아당겼다. 그러고는 삼손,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을 잡으러 왔어요 하고 말했다. 그러자 삼손은 잠에서 깨어 베틀과 천을 함께 뜯어냈다. 들릴라가 말했다. 당신은 나를 믿지도 않으면서 어떻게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어요? 당신이 그 큰 힘의 비밀은 내게 말해주지 않으면서 고양이가 쥐한테 하듯이 나를 가지고 논 게 벌써 세 번째예요. 들릴라는 날마다 끈질기게 졸라대며 그를 괴롭혔다. 마침내 질려버린 삼손은 더 이상 견딜 수 없게 되었다. 그래서 속을 털어놓고 말했다. 삼손이 그녀에게 말했다. 나는 머리에 한 번도 면도칼을 댄 적이 없소. 나는 잉태되는 순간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었소. 내 머리털을 밀면 나는 힘이 빠지고 무력해져서 여느 인간과 다를 바 없게 될 것이오. 들릴라는 그가 자신에게 비밀을 털어놓은 것을 알고는 블레셋 군주들에게 사람을 보내어 말했다. 빨리 오십시오. 이번에는 그가 사실대로 말했습니다. 그러자 블레셋 군주들이 뇌물로 줄 돈을 가지고 왔다. 들릴라는 삼손이 그녀의 무릎을 베고 잠들게 한 뒤에 사람을 불러 7가닥으로 땋은 그의 머리털을 자르게 했다. 그러자 곧바로 그의 힘이 약해지더니 몸에서 모든 힘이 빠져나갔다. 그녀가 말했다. 삼손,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을 잡으러 왔어요.
삼손은 잠에서 깨어 이번에도 내가 나가 힘을 쓰리라 하고 생각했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떠나신 것을 깨닫지 못했다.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잡아서 두 눈을 뽑고 가사로 끌고 내려갔다. 그들은 삼손에게 쇠고랑을 채워 감옥에서 맷돌 가는 일을 시켰다. 그러나 그의 잘린 머리털은 다시 자라기 시작했다. 블레셋 군주들이 함께 모여 그들의 신 다곤에게 큰 제사를 드렸다. 그들은 즐거워하며 말했다. 우리의 신이 원수 삼손을 넘겨주셨다. 이를 본 백성도 함께 자기네 신을 찬양했다. 우리의 신이 원수를 넘겨주셨다. 우리 땅을 유린하고 우리 가운데 시체를 높이 쌓은 자를 넘겨주셨다. 그렇게 흥이 무르익을 무렵 누군가가 말했다. 삼손을 데려와라. 어디 실력 한번 보자. 그들이 감옥에서 삼손을 데려왔고 그가 그들 앞에서 재주를 부렸다. 그들은 삼손을 두 기둥 사이에 세웠다. 삼손은 자기 길잡이 노릇을 하는 젊은이에게 말했다. 신전을 떠받치고 있는 기둥을 만질 수 있게 나를 데려다 다오. 내가 기둥에 좀 기대야겠다. 신전 안은 블레셋의 모든 군주를 비롯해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다. 관람석에서 삼손을 구경하는 사람들이 적어도 3,000명은 되었다. 그때 삼손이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주 하나님, 저를 다시 한번 헤아려 주십시오. 부디 한 번만 더 제게 힘을 주십시오. 하나님, 제 두 눈을 뽑은 블레셋 놈들에게 단번에 원수를 갚게 해주십시오. 그런 다음 삼손은 건물을 떠받치고 있는 중앙의 두 기둥에 이르러 하나는 오른손으로 다른 하나는 왼손으로 밀기 시작했다. 삼손이 나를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죽게 해주십시오 하고 부르짖으며 있는 힘을 다해 두 기둥을 밀어내니 신전 안에 있던 군주들과 온 백성 위로 그 건물이 무너져 내렸다. 삼손이 죽으면서 죽인 사람이 그가 살았을 때 죽인 사람들보다 더 많았다. 삼손의 형제들과 친척이 내려가 그의 시신을 거두었다. 그들은 시신을 메고 돌아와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에 있는 그의 아버지 마노아의 무덤에 묻었다. 삼손은 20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로 있었다. 17장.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는 사람이 있었다. 그가 자기 어머니에게 말했다. 어머니가 잃어버린 은화 11,000개를 기억하시지요? 어머니가 그 일로 저주하실 때 제가 옆에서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돈이 제게 있었습니다. 제가 훔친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어머니에게 다시 가져왔습니다. 그의 어머니가 말했다. 내 아들아, 하나님께서 네게 복 주시기를 원한다.
미가가 어머니에게 은화 11,000개를 돌려주자 그의 어머니가 말했다. 이 돈은 내 아들로 하여금 신상을 만들게 하려고 내가 하나님께 온전히 바쳤던 것이다. 그녀가 은화 200개를 가져다가 조각하는 사람에게 주었더니 그가 그것을 주조하여 신상을 만들었다. 이 사람 미가에게는 개인 예배실이 있었다. 그는 에봇과 드라빔 우상을 만들고 아들 가운데 한 명을 자기 집의 제사장으로 세웠다. 그때에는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다. 사람들은 무엇이든 자기 마음이 원하는 대로 행했다. 한편 유다 땅 베들레헴의 유다 집안 출신의 한 젊은이가 있었다. 그는 레위인이었으나 그곳에서는 나그네였다. 그는 출세길을 찾아 유다 땅 베들레헴 성읍을 떠났다. 그는 에브라임 산지까지 와서 미가의 집에 이르렀다. 미가가 그에게 물었다. 당신은 어디서 오는 길이요? 그가 말했다. 나는 유다 땅 베들레헴에서 사는 레위인입니다. 정착할 곳을 찾아 떠도는 중입니다. 미가가 말했다. 나와 함께 여기 머물면서 내 어른이 되어주고 제사장이 되어주시오. 내가 매년 은화 10개를 주고 필요한 옷과 식사를 제공하겠소. 레위인이 그 제안을 좋게 여겨 미가의 집에 살기로 했다. 젊은이는 그 집에 잘 적응하여 한 가족처럼 되었다. 미가는 그 젊은 레위인을 자기 집의 제사장으로 삼았다. 이 모두가 미가의 집에서 일어난 일이다. 미가가 말했다. 레위인을 제사장으로 두었으니 이제 하나님께서 내가 하는 일마다 틀림없이 잘되게 해주실 것이다. 아멘.